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삼월 십이일 토익 시험이 있는 오늘 십일 일 전날입니다. 어, 우리 한국에서 시험 보시는 분들, 네, 어, 시간을 좀, 음, 한 삼십 분 정도만 해드릴 테니까요. 꼭 보고 시험 보러 가시고, 또 뭐 몇 개가 적중했다 이거에 의미를 두기보다는 여러분들 실력을 조금씩 쌓아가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어, 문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풀이를 좀 모아 모아서 올라갈 때마다 좀 어, 들으시면 어, 실력이 조금씩 좋아지리라 믿음에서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풀다가 잠깐 어, 또 뭘 잘못 건드려서 꺼져가지고 좀 다시 하니까요. 어, 여기 필기가 되어 있는 거는 그냥 제가 안 지우고 그냥 설명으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삼공이 비 문제와 이삼공이 씨 문제로 제가 난이도를 조금 바꿔가면서 예전에 문제가 어떻게 나왔다라는 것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빠른 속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일 번 문제, 일 번 문제인데 조금 어려웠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쉬운데 괜히 어렵게 볼 수도 있고요. 어, 어려운 문제를 쉽게 봐서 틀린 경우도 있는데 이게 고득점자들의 약간 딜레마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나를 괴롭히는 문제였어 이러면서 이제 쉬운 거를 틀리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근데 이 문제는 어, 정말 어떻게 나오든지 여러분들이 이제 맞춰야 되는 거는 어렵다라고 보면 한없이 어렵지만 쉽다라고 보면 또 굉장히 쉬운 게 일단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서 나는 여기까지만 알고 있어 거기에 이제 부합이 되는 문제를 맞추는 건데 너무나 아는 게 많을 경우에 어, 그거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문제를 풀기 때문에 틀리는 그 틀리는 이유를 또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다음에 틀리지 않겠죠. 자, 일단 간단하게 정리한다면은 앞에 이 사람이 찾고 있는 중이다라는 얘 때문에 정답이 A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만약에 A가 되려면은 이게 줄어든 거죠. 형용사, 절의 형용사구로 designer who joins its 마케팅 팀을 join한다면 지금 join하는 사람을 찾고 있겠어요? 앞으로 join할 사람을 찾겠죠? 그렇기 때문에 to join. 자, 이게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의 to부정사 용법으로 뭐뭐 할 사람을 나타내는 B가 정답이 됐어요. 자, 요거는 좀 지우고 다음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번. 보통 어, 여러분들이 문제를 어휘나 어법으로 이제 풀 때 오형식이 약간 좀 헷갈림을 주거든요. 왜냐하면 오형식이 가장 좀 복잡한 형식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이제 문법적으로는 뭐 make, deem, consider, render, 어, find는 눈으로 찾으면 삼형식, 머릿속으로 어떻다라고 깨닫게 되면 이제 오형식이 되는데요. 자, 이런 것들이 목적어를 수반하고 형용사를 잘 붙여요. 자, 그래서 문법에서 예를 묻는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될 경우에 형용사가 답이라는 거를 좀 어, 풀으셔야 되겠고, 어휘 쪽에서는 it가 가주어, 진주어가 있을 때도 있겠지만 여기서 가, 목적어, 진목적어의 자리가 됩니다. 자, 그럼 to부정사를 만들다예요. 자, 이게 해석이 안 되니까 그러면 to부정사하는 것이 어떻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좀 편할 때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해서 형용사로 들어가는 거. 자, 그럼 한번 볼까요? To generate customized financial report를 하는 것이 어떻다. 자, bigger예요, 커요. easier, 쉽다. 자, rich예요. 이게 busy하다. 자, 이게 정답이 되죠. 그래서 앞에 있는 소프트웨어는 이렇게 하는 걸 더 쉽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래서 오형식의 어휘 문제, 간소화해서 문제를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는 제 설명이 됩니다. 자, 백삼 번 갑니다. 자, 주어 찾고 목적어, 자, 동사 가장 뼈대가 되는 거. 일단 동사 찾게 되면 cause가 동사입니다. 앞에 road가 cause했다. 자, road가 주어가 될 수 없는 이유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the나 이런 걸 붙여줬어야 됐죠. 자, 그래서 A는 안 돼요. 자, 여러분들이 repaired road가 그러니까 이게 수리가 됐기 때문에 이 road가 minor delay를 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이유 다시 한번 얘가 주어가 될 수 없다, 가산이어서. 자, 그리고 road repairs가 정답이 되죠. 그래서 답이 C가 정답이 되는 repairs가 주어였던 문제였었어요. 자, 그 다음에 백팔 번 문제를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문제를 풀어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appreciate 조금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appreciate 감사하다, 감상하다가 있습니다. appreciative는 감사하게 느끼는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주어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I am appreciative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요. I appreciate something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고 your prompt response would be appreciated가 되면은 감사하게 여겨지다가 돼요. 그럴 땐 사물이 주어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일단 appreciative가 답이 됐다라고 한다면 얘를 형용사로 이제 접근을 한 건데 감사하게 느끼는 color light가 아니라 이 컬러하고 light를 감상하게 하는 그것도 fresh way, 좀 신선한 방법을 앞에 있는 한국 사람인 거 맞네요. 그죠? 이 사람이 이제 제공한다 이렇게 돼서 appreciating이 답이 됩니다. 여기서는 appreciate가 감상하다의 뜻과 동명사로 사용이 된 거지 현재 분사로 사용이 된 게 아니라는 거를 명심하시고요. 피피가 없어서 다행이네요. 그렇죠? 만약에 피피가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또 정리했어요. 여러분 이제 이거 보시면 거의 외우실 때가 되셔야 됩니다. 자, the가 있으면 도움이 된다. the가 없어도 괜찮다. 자타 동사 갖고 풀 수 있으니까. Rising, raising the price 하면은 raising 전치사가 있을 경우에는 동명사. 자, the rising price 있을 때는 rising 자동사이면서 현재 분사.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어, 만약에 working이 이렇게 자동사가 동명사라면 얘는 전치사구를 수반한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자, 백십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휘 문제이고요. 음, 사람하고 붙여서 빨리 풀으세요. be동사, 형용사, 어, 서술적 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technician이 friendly 하죠. Technician이 neutral이에요. 중립.
음, I'm neutral 그러지 않죠. 나의 뭐 stance 이런 입장 같은 게 neutral 할 수는 있고 possible, I'm possible 그러지 않죠. Something is possible, I am frequent 이러지 않죠. 자, 역시 그냥 앞에 사람만 붙여도 풀리는 게 A가 정답이 됩니다. 정확하게 굳히기 들어가면은 그러나 was not able to solve the problem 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ly로 끝나는 형용사 부사처럼 생겼지만 지금 friendly 형용사고요. costly 비싼 형용사입니다. Lowly 하찮은 이것도 형용사예요. Likely, be likely to 동사일 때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얘는 형용사로 취급이 됩니다. Most likely 그럴 때는 또 부사도 가능하고요. 백십오 번 갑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풀으세요. 어, 예전에 나왔던 문제 caution, 네. 이거는 이제 얘를 빈칸으로 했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rules가 있었어요. rules. 뭐 regulation 이런 게 있다 할지라도 자, take precaution. 그러니까 take precaution 그렇지 take rule 그렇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조심, 주의하다. 그래서 어휘를 앞에 명사를 물을 때가 있고 얘를 주고 얘를 물을 때가 있다고요. 이건 지금 뒤에 있는 거를 물었기 때문에 we will 이렇게 할게요. 여기 빈칸. 그 다음에 the conference call 이렇게 붙여서 한번 넣어보세요. 자, conference call을 우리가 plan한다. 어때요? 특히 괜찮네요. 그죠? 계획한다. 자, maintain 안 되고 hold, here 안 되고 reschedule 이 두 개 이제 후보로 올려놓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플랜은 명사를 바로 수반해서 어, 플랜한다 그러지 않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걸 플랜한다 그러죠. 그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수반이 되지 명사가 수반이 안 돼요. 자, 얘가 명사 이렇게 수반이 되죠. 그래서 스케줄 다시 잡다. 그러니까 conference call이 스케줄이 다시 잡힐 것이다 라는 수동태는 능동으로 바꿔서 풀기. 자, 제가 맨날 설명드리는 문제 푸는 방법이 됩니다. 백십칠 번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that의 정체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얘는 관계대명사일까요? That 명사절 접속사, 자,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동격 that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얘는 동격 that입니다. 또 notice랑 어, 같은 그런 어, 내용을 뒤에 붙이고 있는데 우리가 햄버거의 packaging이 이 문구를 포함하고 있다예요. 이 문구의 내용이 어, consuming undercooked meat. Meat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어가 뭔지 여기서는 어, a the의 도움이 없다는 얘기예요. Consuming 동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can be harmful. 이게 위험할 수도 있다. 패티가 이제 다 익지 않으면. 그래서 consuming meat. 자, 어, 동명사 주어입니다. 오케이. 음, 만약에 the가 있다면 이렇게 있으면 좀 도움이 더 됐겠죠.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타동사 ing 정답. 피피가 없어도 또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그렇죠? 자, 백십구 번으로 갈게요.
자, 이거는 일단 어, 문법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제가 어, 하게 되면 어휘 문제까지 됩니다. 지금 문법 문제로서 충분히 풀 수도 있었는데 whoever이 또 어휘까지가 된다면 뭐 whoever, whatever, whichever, whenever까지 되면 <clears throat> 자, the extended warranty is good for. 자, 이거는 이제 extended warranty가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ten years, 십 년 아니면 어, one hundred thousand miles, whichever comes first인데 자, whatever이 있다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설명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자, whichever는 특정의 뜻을 나타냅니다. 특정. 정해놓고 가는 거예요. 불특정. 이거 whatever입니다. 앞에 언급을 했죠. 십 년 아니면 어, 십만 마일 둘 중에 아무거나 달성이 되는 쪽이 먼저 이러니까 whichever 여기에 불특정으로 정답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이십이 번 갈게요. 자, 일단 접속 부사가 있고요. 부사가 있습니다. 접속 부사가 오가 아닌 육에서 부사는 오에서 출제. 자, 여기서 however 다 출제가 됐죠. 그쵸? 오, 육 다. 자, 그 다음에 otherwise 이것도 다 출제 가능하죠. 자, 근데 여기서 otherwise를 조심해야 될 이유는 해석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Otherwise가 접속 부사에서는 조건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네, 오에서는 달리 다른 식으로 그래서 부사의 방법으로 이제 해석이 되니까 unless랑 자주 붙어 다니게 돼 있어요. 달리 다른 식으로 어, 언급이 되지 않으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therefore도 있고 nonetheless도 있고 이제 출제가 많이 됐었는데 이게 파트 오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려면 얘는 에스에이티에서도 좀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 이렇게 돼요. 세미콜론을 꼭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접속 부사가 파트 오에서 이렇게 나와서 굉장히 좀 독특했는데 앞에 내용 뒤에 내용 보고 들어가야 되겠죠. 관계 잡아야 되니까 wanted to attend the gallery opening에 참석하려고 원했었다. 과거에요. Inclement weather이 make that impossible. 자, 못 갔네 그러면. 그래서 그러나 자, however이 정답이 됐습니다. 만약에 however이 파트 오에서 부사로 출제가 된다면 뭐 주어, 콤마 찍고 동사, 그 다음에 however, 그 다음에 목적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완벽한 문장으로 이제 however이 쉼표를 찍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부사로 출제가 되는 경우입니다. 백이십삼 번 가도록 합니다. 자, a set of guidelines. 자, 이게 답이 됐고요. 어, 가이드라인가 한 세트가 된 거예요. 자, 그게 이제 follow를 한다라는 것도 또 어휘적으로도 우리가 follow guidelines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follow guidelines도 풀어도 되고 음, 앞에 있는 a set of 때문에 풀어도 되고요. 자, 이런 거 많죠. A range of 얼마 전에도 이제 출제가 됐었는데 어, a percentage of 이런 건 이제 형용사 취급을 하는 거죠. An array of 뭐 이런 것도 있고 a wide selection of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얘는 명사를 수식하는 variety of도 있죠. 음, 그래서 a Variety of, 자, a majority of minority. 자, 이런 것도 다 어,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처럼 사용이 되는 그런 단어로 취급하면서 문제를 해결하시고요. Under guidance 같은 거는 불가산이에요. 그래서 누구의 guidance 아래에서 그럴 때는 guidance가 가산이 아닌 불가산으로 사용이 되고요. Guided 같은 거는 to를 붙여서 형용사적으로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걸로 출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가이드라는 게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 얘는 책으로 출제가 됐어요. 뭐 cooking guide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백이십팔 번. 자, 이 문제는 어, or이 약간 좀 음, 시간을 끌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 앞에 있는 grocers must offer, 반드시 뭐 해야 된다는 조동사가 좀 셉니다. Offer online shopping 옵션을 해야 되던가 아니면 risk losing 이라는 단어가 이제 ing를 붙이면서 뭐뭐 하는 거를 위험을 감수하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ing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losing customer to other supermarket으로 뺏기는 거에 위험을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이 리스크가 정답이 됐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넘어가세요. 백삼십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부사절 접속사 어휘 문제인데요. 앞에 내용이 weak, 음, 부정. 자, 뒤에 내용은 well received. 자, 긍정이죠. 음, 그러면 앞뒤에 반대 내용을 붙여주는 게 정답이 되겠죠. 어, 자, 여기가 well received. 자, 그래서 답은 whereas가 정답이 됐네요. 이렇게. 자, 제가 앞에서 그 문제 풀다가 잠깐 정리했던 게 이런 것도 그냥 모르겠어요. 나오면 좋은 거고. 자, 이런 거 해석을 좀, 어, 잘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세 개만 갈게요. is well attended 아니면 well을 뒤에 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많이 참석을 한 거예요. 성황리에 참석을 했다. 자, be highly regarded 하면은 어, 매우 간주되어지다 이렇게 직역하지 마시고 어, 좋은 그런 평을 받았다 이거예요. 이것도 좋은 평을 받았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whereas 두 가지의 different situation에 이제 contrast, 대조적인 거를 얘기를 할 때 whereas를 사용합니다. 백삼십사 번 갈게요. 자, 기타 학원 이름 갖고 we believe that playing guitar is a way of expressing. 자, 이런 것이 아까 문제를 좀 도와주기도 하네요. 어, 다른 달에 출제가 됐지만 yourself. 자, we will help you go beyond the familiar uh, chords and riffs. 자, 음율이나 뭐 어떤 코드 그런 것들을 이제 beyond 하다라는 게 familiar가 있으니까 익숙한 거를 넘어서 어, to develop your own identity as a musician으로 이제 발전을 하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을 그런 점을 음, 감안하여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 B가 정답이 됐고요. At that point는 그 시점에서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게 얼추 그러한 점을 지적한다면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 시점에서라는 해석이 되겠고 to that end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뭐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걸 목표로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돼요. 위하여. In the meantime, 음, 그러는 동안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매번 정리하는 어휘 어, alphabetically 또 품사별로 정리된 거 그거 한번 읽고 쭉 모르는 단어 있나 없나 확인하고 시험 현장 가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백삼십육 번으로 가도록 합니다. 일단 뒤에가 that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that는 앞에 있는 appointment 수식하는 관계 대명사죠. 그것이 당신한테 편리한 appointment를 뭐뭐하기 위하여의 부사적용법이에요. 스케줄하기 위해서 배송업체하고 항상 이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A가 정답됐던 준동사짜리 백사십이 번. 자, 전치사의 어휘 문제인데요. upon이 정답이에요. 여러분, upon을 많이 사용을 안 해봐서 좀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이 아직까지 있는데 upon 할 때, 그러니까 체크아웃 할 때, 뭐뭐 할 시, 또 arrival 도착할 시, request 할 시, 또 approve 승인할 시, 뭐 이런 것들 많이 출제가 되는 그런 빈출 어휘들입니다. 자, 그 다음 거의 끝났어요. 백오 번 갑니다. 자, 이 rental이라는 단어가 pay the rental 그러면은 명사가 되겠고요. Return the rental 그래도 명사가 돼요. 자, 근데 얘가 rental apartment 할 때는 형용사 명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형용사 명사의 관계, 그다음에 명명의 관계, 이게 항상 이제 여러분들을 발목을 잡는 문제인데 렌트카, 렌트카 그래서 또 B로 갔죠. 우리가 하는 말식이고 rental car 여기서 형용사가 명사 수식하는 관계가 답이 됐어요. 자, 이거 엄청난 게 지금 붙을 텐데요. 음, 여러분 이게 다 뭐냐면 복합명사입니다. 지금까지 출제했던 복합명사. 복합명사는 명사 플러스 명사를 그냥 하나의 명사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그것도 어휘로 그냥 하나의 명사로 이제 뭐 그 존재 가치를 존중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명사의 뜻을 알기 때문에 명사가 붙어서 어, 복합명사를 하나의 덩어리로 외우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게 acted가 아니라는 거. 왜 acting 자체가 파생 명사로서 명사를 여기서 다 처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명사는 쉬운데 career 이런 거, clean deed 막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dine deed 이런 것도 안 되고 earn deed, 뭐 spend deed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쭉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도 어, 어휘, 기출어휘 정리에 있습니다. 백이십팔 번으로 갈게요. 자, 이 문제는 어, 이 문장이 좀 보기가 약간 어려운 게 여기 that가 생략이 됐다라는 걸 알고 해석을 해야지만 어, 문장 구조가 나옵니다. Sentence structure이 it turned out that로 판명이 났다. The trouble was with the, the computer itself and not with the software. 자, 이게 컴퓨터 자체 문제가 있었다. 자, 그래서 컴퓨터가 단수니까 itself가 정답이 됐고요. 자, 제기는 재용법과 귀용법, 관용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서는 무슨 용법을 사용된 거냐면 여기서는 다시 재용법, 부사처럼 풀리는 거예요. 완벽한 문장 뭐 넣어라 그러면 재귀대명사 부사용법. 얘는 필수용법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 동사 있는데 목적어, 그럼 얘가 같을 경우에 어, I look at myself in the mirror. 자, 전치사 있고 자, 목적어 있는데 앞에 있는 주어와 같을 경우 이럴 때 자, 관용적은 뭐 by, himself, 뭐 for 이런 것들 많이 나왔었다가 요즘에 조금 뜸해진 그런 어, 관용적의 재귀대명사 어, 어휘들입니다. 자, 백삼십일 번으로 갈게요. 자, 얘는 시제 문제였는데 일단 시제는 태, 태부터 먼저 결정을 하세요. 자, 이거는 수동태니까 일단 안 되죠. 뒤에 목적어가 있고. 자, 뒤에 직접 인용이 뒤에 좀 멀리 감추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에 팔, 육의 시제 문제가 단서가 좀 거리가 점점 좀 멀어지고 있는 게 좀 추세인 것 같습니다. We are delighted to have 이 사람을 갖게 돼서 in her new role. 그 다음 이게 어, 이미 어때요? 받았어. 음, 떠맡다는 얘기죠. 자, 기사가 언제 났어요? 십일 일 날 났으니까 십 일 전에 이미 어, 요거를 받은 겁니다. 여러분, assume, undertake 오랜만에 정리할까요? 자, assume, undertake, take over 이렇게 세 개만 정리해 드릴게요. Assume은 직함 일을 다 받아요. 직함 얘는 일만 받고 얘는 직함, 회사, 일 뭐 받을 거 다 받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이 온다면 아, 직함이 온다면 undertake 오답이 되겠죠. 그쵸? 어, assume하고 undertake가 두 개가 다 있었고 뒤에는 타이틀이 언급이 되면서 assume이 정답이 될 때 undertake로 엄청나게 많이들 틀렸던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문제를 계속 풀고 계신 분들은. 자, 그래서 이거는 팔, 칠의 어휘 동의어로도 많이 나오니까 좀 알아놓으시고요. 자, 그래서 정답이 이미 어, 승진을 시켰으니까 D가 정답이 됩니다. 마지막 문제 해드리고 맞춰드릴게요. 자, 어, she shares her creative philosophy, 철학을 뭐 share 했는데 that urges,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이제 이 철학이 뭐를 하는지 요청을 한대요. 디자이너에게 이거를 뭐 하라라고. Quickly passing trend는 빨리 지나가는 유행입니다. And fade and 유행 and remain focused. and이 많이 나와 있죠. 자, 여기서는 얘가 등위예요. And가. 그래서 어, desire to 동사 and remain 이렇게 해서 동사 동사 연결하고 있는데 어, 이 유행과 트렌드가 빨리 지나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라고. Achieve 달성하는 거 아니죠. Complete 완성하는 그런 작업도 아니고요. So, supervise 감독하는 것도 아니죠. Ignore 해라. 예, 그래서 빨리 지나가는 유행을 ignore 하고 포커스를 어디에 둬라? Forming personalized original approaches to decorating에 두라라는 말로서 ignore이 정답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시하다 이런 게 좀 어, 직역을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에 중요성을 두지 마라, 등한시해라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은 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내일 시험 잘 보도록 하시고요. 음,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ish you good luck. 행운을 빌면서 좋은 성적 어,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